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게임은 스타독스라는 게임입니다. 뭐야, 귀여워. <laughs> 야, 이 치와와야? 아, 정말 이름에 어울리게 시작부터 강아지들이 나오고 있죠. 뭐야 <laughs> 이거. 움직이는 거구나. 야, 설마 이거 개밥그릇이냐? 강아지 밥그릇. 그렇지. 강아지 밥그릇도 데미지가 있다. 오, 야. 아, 정말 외모에 걸맞는 미사일을 쏘고 있죠. 와, 너무 귀여워. 조그만 거. 자, 이렇게 강아지 밥그릇으로 때리면서 나보다 강아지 밥그릇이 더 센 것 같아. 나는 데미지 2밖에 안 되는데 이게 지금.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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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자, 오, 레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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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 up. 자, 뭐야, 자동사냥인데? 자, 일단 하고 있어봐. 내가 구경 좀 해볼게. 와, 이거 메뉴 실화냐 이거? 어우, 벌써, 어우, 어지러운데? 자, 일단 시키는 대로만 해도 굉장히 오래 걸리네. 근데 이거 지금 밥그릇은 그렇게 안 세진 것 같아. 밥그릇이 뭘까? 스킬인가요? 아, 그러네. 이게 스킬이네. 그러면 스킬 공격력을 올려줘야겠다. 그러면 이제 지나가기만 해도 죽지 않을까요? 그렇지. 이래야 300마리를 잡지. 언제 이렇게 쏴서 300마리를 잡니? 난 약하지 않다고. 얘네도 너무 쉬운데? 아, 근데 여기는 이제 내가 피가 닳는다. 오오오. 와, 이제 여기서 700개를 잡으래요. 아, 여기 스탯 포인트 있었다. 0.1%? 지금 뽑기를 한번 해볼까? 다이아를 2000개나 줬거든요? 야, HR까지 있어? 과연? 뭐 나왔다 지금. 우와, SR! HRS, 아, 딱 반이네. <laughs> 아, 그래도 지금보다 좋으면 좋은 거 아닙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것보다 좋은 거죠. 그치? 아, 뭐야, 이거 엄청 세졌네, 나. 빠바바바바바바바. 미니게임을 하라고? 뭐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죠. 어떻게 하는 거지? 이 먹는 건가? 와, 아, 뭐야. 잠깐만. 아니, 움직이는 게 좀 이상한데, 이거? 뭐지? 아, 약간 뭐 중력이 좀 있는 건가? 아, 귀여워, 치와와. 오이. 잠깐, 움직이는 게, 이게 좀, 아! 아니, 아, 여러분 진짜 해보세요. 이게 쉬운 게 아니야, 진짜. 제가 못하긴 하는데, 그래도 쉽진 않다. 아, 아까 운석 피하는 거에서 먹은 건가 보다. 아, 이게 돈이 아니라 별자리였구나. 골드 획득량도 있고. 아, 또 있다, 이거. 중복됐네. 아, 이렇게 레벨 올리는 거구나. 바셋하운드, 퍼그, 오, 사모예드, 샤페이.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이게.
English Sheepdog, 스피츠. 우와, 잠깐만, 내가 좋아하는 얘 말티즈는 별 2개네요. 아, 비숑. <laughs> 아니, 동그라미 실화입니까? 츄. 야, 시추가 어떻게 5개고 말티즈가 2개. 이거 약간 제작자 취향 아닌가? 기준이 뭐예요, 이거? 좀 대형견들이 밑에 있긴 하네. 소형견들이 이제 앞에 있고. 아, 와, 미사일 하나 더 쏜대. 재설정? 아, 나 지금 이거 마음에 드는데? 아, 부메랑. 뭐야? 와, 부메랑 쏘면은 다시 돌아오면서. 자, 크랩맨이라는 걸 눌러보래요. 워링, 워링. 오호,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징그러워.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근데 이거 나 좀 바꾸고 싶다. 야, 뭐야, 이거. <laughs> 나가라, 해파리탄! 나가라! <laughs> 와. 오오오오. 아, 이거 봐. 이거 안 맞잖아. 얘도 안 맞잖아. 지금 이런 거는 좋은 게 아니야. 그러면 자, 이 타이밍에 또 한번 뽑아야죠. 번개 3개. 자, SR 일단 나왔고. 그치, 지금보다 좋으면 좋은 거지. 어쨌든 오늘 스타독스라는 게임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방치형 게임이긴 한데 이렇게 해도 재밌는데? 돌아다니는 재미가 있어요. 아, 그러면은 끝내기 전에 요거 마지막으로 한번 가볼까? 샤크맨? 공격력 다 업그레이드 해주고, 자, 샤크맨 한번 도전해보고 끝내죠. 오, 아니 저런 좋은 우주선이 있으면 저기서 싸우면 되는 거 아니야? 어어어? 나 맞았어. 오. 아, 얘가 힐이 이렇게 해주는구나. 아, 저거 피할 수 있는 거. 아니, 이거 피할 수 있는 거. 자, 이렇게 오늘 스타독스라는 게임 한번 해봤습니다. 네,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럼 안녕.